하시고 또 하는 일들 또 주의 은혜 가운데 또 잘 이루어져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부모 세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다음 주 어버이 주일에서 지난주에 이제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그렇게 합쳐서 같이 에, 그렇게 보내기로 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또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자녀들의 신앙을 먼저 점검해야 되는 것도 필요하지만 부모님들이 먼저 이제 자신의 신앙을 점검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사실 이제 자녀는 무장해제입니다. 물론 우리 성도님들은 자녀들을 다 키워서 다 이제 아이들이 출타를 했고 또 가정을 이루었고 부모 손에서 떠났어요. 부모 품을 떠났지만은 우리는 신앙을 가르치는 부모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부모는 그의 인생이 저 하늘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서 또 자녀들 앞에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부모가 신앙으로 살아가다가 중간에 도태해버린다든지 신앙의 자리에서 떠난다든지 하게 될 때 그 모습을 자녀들은 계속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로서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도 우리의 신앙을 지켜보겠지만 우리의 자녀들도 자녀들도 부모의 신앙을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 구약의 우리가 말씀의 관점으로 보면 오늘 읽었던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구약대로 하면은 돌에 맞아 죽어요. 부모 말에 불순종. 왜냐하면 부모라고 하는 뜻 자체가 통치자입니다. 대리자. 단순히 그냥 육신을 이 땅에 나를 태어나게 해주신 분이 부모가 아니고 부모는 가정의 창시자. 그러니까 부모 없이는 가정이 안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 최초의 부모도 가정이에요. 그렇죠? 부모가 먼저 가정의 출발이지 자녀가 먼저 가정의 출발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한 가정의 부모가 된다는 것은 굉장한 책임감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냥 결혼을 해서 자녀를 놓고 시간이 지나면 부모가 되는 게 아니고, 사실 여러분 밖에 나가 보십시오. 이름만 부모지만 부모의 노릇, 부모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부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게 그렇게 해서 가정이 깨어지는 것이 결코 자녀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부모의 부재라는 거예요. 부모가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결과가 가정의 결과로 그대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도 잘 읽어보면 그렇지, 부모 말 안 들으면 죽어, 이렇게 이해를 하면 정말로 곤란합니다. 이 말씀은 부모 말에 불순종하는 자녀들에게 하는 말씀이 아니고 부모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부모에게. 자식이 말을 안 듣는다는 게 결국 자식의 문제인 것 같지만 그게 부모에게 연결이 돼 있다는 겁니다. 가정은 에베소서의 말씀을 보면 부모와 자녀는 여러분 따로 떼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녀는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자녀를 볼 때 부모는 자기의 신앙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도 늙어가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이고 내한테 예전에 사랑도 못 해주고, 물론 그런 상처 아픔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부모로부터 받지 못한 사랑. 근데 그게 신앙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이겨 넘어가야, 핸드폰은 꺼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희 예배당이 좁아서 이게 소리가 나면 자꾸 이렇게 성도들이 자꾸 집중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주보에다가 계속 일 년 삼백육십 일 여기 주보에 해놨잖아요. 핸드폰을 끄시기 바랍니다. 잘 안 되죠, 여러분? 잘 안 될 겁니다. 아무튼 참 오늘 이 시대가 가정이 붕괴되고 부모의 부재, 또 자녀들이 집을 나가게 되고 참 힘든 이 시대를 우리가 맞았습니다. 믿음의 가정의 자녀들도 요즘은 불신 결혼이 많고, 여기 강대상에 있는 목사님들도 불신 결혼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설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벌써 그렇게 결혼을 많이 했거든요. 그렇게 이미 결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 불신 결혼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강하게 설교를 할 수가 없어요. 목사님들도. 그렇게 설교를 하면 여러분 큰 교회나 좀 더 규모 있는 교회 가면 그렇게 사는 가정 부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더 문턱을 낮춰야 됩니다. 더 세상이 그만큼 세속화되어져 갖고 세상이 그만큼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기가 힘들어진 겁니다. 예전처럼 그저 부모가 신앙생활하고 애들 데리고 주일날 손잡고 교회 왔다 갔다 하면 자동적으로 애가 신앙이 만들어지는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모든 어떤 세상의 정보와 문화들이 가정으로 들어왔고 교회 안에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런 가치관들이. 그래서 많이 깨어져 있어요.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기가 너무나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보면 이 신명기서를 기록한 모세가 전제를 뭐를 얘기하고 있냐면, 부모가 말을 했는데 자녀가 불순종해. 그러면 걔를 데리고 성읍으로 데려가서 장로들 앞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돌로 쳐 죽여라. 그런 단순한 말씀이 아니고 여기서 전제하고 있는 건 뭐냐 하면 자녀가 죄인이라는 겁니다. 죄인. 십팔 절에 보면 사람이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완악, 패역, 반항한다는 겁니다. 고집스럽다. 그러니까 최초의 가정, 아담과 하와의 가정도 보세요. 가인 보세요. 반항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자녀가 반항할까요? 부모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을 안 듣는 자녀도 죄인이지만 부모도 죄인이란 말이에요. 부모들도 자기 경험, 자기 지식으로 자꾸 자녀를 키우려고 하고, 자녀들은 자녀들 나름대로 자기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태어나면서 부모님 옥체 보존하시고 어젯밤 만수무강하셨습니까? 오늘도 부모님 저에게 분부하십시오. 오늘도 부모 말에 백 퍼센트 순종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자녀가 어디 있습니까? 안 가르쳐줘도 어릴 때 태어나면 한 살, 두 살, 세 살 넘어가 보세요. 자기 고집 피우고 자기 자존심 내세우고 자기 혈기 부립니다. 왜냐, 우리는 그 아담, 로마서에 말하는 대로 아담이 인간의 대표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가 전가가 됐어요. 이게 모든 인류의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부모가 무슨 돈을 많이 벌고 자식들이 공부를 잘하고 가정이 뭐 부족함 없이 잘 먹고 잘 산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자꾸 뭔가 가정을 행복하게 일구고 간다는 것을 현실적인 문제를 채워주면, 해결해주면 자녀의 문제를 해결해준다. 용돈 많이 준다. 공부 잘한다. 우리 가정은 맛있는 거 먹는다. 어디 좋은 데 놀러 간다. 그런 것으로 결코 가정이 질서 있게 세워지지 않습니다. 첫째, 우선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것은 자녀도 죄인이고 그 자녀를 키우는 부모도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입니다, 여러분. 죄인의 특징은 뭐냐면 반항이에요, 반항. 부모도 자식의 말을 안 들으면 혈기를 부려요. 그럼 자식은 자식대로 부모가 내한테 상처를 줬다고 해서 어떻게 합니까? 부모도, 아니, 자식도 부모를 대적한단 말이야. 이게 오늘날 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가정을 세워갈 때 특별히 부모님들은 아, 내 자식을 우리가 팔이 안으로 굽는데 너무 주관적으로 자식을 보면 안 돼요. 착하게. 내 자식은 그러지 않을 거야. 이 참 얘가 그렇지만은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도 자식이 한 명이었어요. 그 자, 그 장로님 교회에서 참 존중받고 신앙이 권사님 두 분이서 얼마나 교회를 헌신 잘했는지 모릅니다. 자식 한 명 서울에 스카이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자식 잘 키웠습니다. 오늘날 그 아들이 자매 한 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거 왜 왔냐? 아이고, 자매가 배가 불렀어요. 저 지방에서 공부를 잘하는 줄 알았더니만 신앙생활 잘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그만 이 자매를 만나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린 거죠. 그런 사례들이요, 여러분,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오늘날 너무 많습니다. 그냥 감추고 덮어버리고 그렇게 지내기 때문에 그렇지, 부모 곁을 떠나면 여러분 자식이라고 그게 안전지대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저 가정이 저럴까? 그럴 수 있죠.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죄의 문제가 가정을 완전히 휘어잡아 버립니다. 완전히 오늘날 흔들어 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말씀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지금 신명기 말씀이라고요. 신명기. 신명기는 뭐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말하면 이 세상 문화, 가나안 문화, 음란 문화, 폭력 그런 문화 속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 가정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자녀가 불순종하면 죽여버려라. 왜? 거기 있잖아요. 끝에 이십일 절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해야 된다. 이 가정이 온전해지려면 이 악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절대 가정은 평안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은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자녀를 부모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이거를 몰라요, 우리 부모님들이. 여기 이 십구 절에 보십시오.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끌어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부모라는 말이 나오죠. 부모. 십팔 절에도 부모가 징계하여. 부모라는 뜻이 뭐냐 하니까 가정의 대리자, 통치자, 창시자라는 뜻입니다. 가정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부모가.
하나님이 이 가정의 주인이지만 하나님이 자기를 대신해서 부모를 가정의 대리자로 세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하면 자녀를 누구에게 맡겼냐 하면 부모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는 자녀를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양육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돈을 버는 책임이 아니고 정말로 이 자녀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신앙 안에서 잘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가정의 출발은 부모입니다. 부모에게 자녀의 신앙이 맡겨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녀들이 우리 부모님이 이 가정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를 따라가야 되도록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부모가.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가 말 안 듣는다고 구약시대 율법으로 보면 돌로 때려 죽여야 돼요. 그러나 우리는 복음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복음의 시대, 율법을 완성하신 복음의 시대. 그 예수님, 복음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행하셨습니까? 죄를 지으면 지적하고 비판했습니까? 자녀들 여러분 보세요. 말 안 듣는다고 잔소리하고 지적하면 할수록 더 반항 심리가 더 많아지죠. 죄인이 죄인을 건드려 봐야 답이 없습니다. 부모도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아, 이 자녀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구나, 맡겨주셨구나. 맡겨주셨다 했을 때 책임을 다해야 되는데 그 책임이라는 것이 뭐냐 하니까 여기 십팔 절에 보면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징계라는 것이 이게 훈계라는 뜻입니다. 훈계. 너 오늘 왜 밤늦게 왔어? 너 왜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왜 한 달에 한 번씩 전화 안 해? 그렇게 훈계할 수 있죠. 근데 이 훈계라는 것은 그런 부모의 경험에서 나오는 훈계가 아니고 말씀 안의 훈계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은 여러분 이론으로 안 되거든요. 내 입에서 나오는 훈계를 자녀가 들으려면 내가 먼저 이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말씀의 훈계를 먼저 듣는 부모가 되라는 얘기죠. 그렇게 부모가 먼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말씀 안에서 잘 순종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부모 입에서 나오는 그 훈계가 자녀들에게 설득이 되고 이해가 되고 순종하는 마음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복음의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자녀가 우선이 아니고 부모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먼저 변화받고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사랑하고 그런 믿음의 부모로 세워져 갈 때에 우리의 자녀들이 그 부모의 훈계를 듣게 되고 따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도 자녀 교육 실패했고 다윗도 실패했고, 우리가 다윗 사무엘하를 살피고 있지만 또 사무엘도 실패했고, 이 신앙의 사람들이 왜 자녀 교육에 이렇게 실패를 했는가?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자녀 부모로서의 그 역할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야곱도 보십시오. 자녀 교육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가정을 세워줬기 때문에 그 믿음의 가정들이 흘러가는 것이지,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실패한 부모들의 모습들을 보면 그 결과가 결국 자녀들에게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부모를 여러분들을 가정의 주인으로 통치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경외하는 중심으로 살아가십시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아비에게 청종하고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런 부모가 되셔야 됩니다. 자녀가 순종하는 부모가 되셔야 됩니다. 자녀가 신앙의 본을 받는 그런 부모가 되셔야 됩니다. 그런 부모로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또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